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발달장애인 농구선수 김인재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농구를 한 지는 얼마나 됐어요?
농구를 한 지는 제가 중학교 2학년 때부터 시작해가지고 지금까지 계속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얼마나 된 거죠? 중학교 때가 몇 살? 15살 때.
15살이었으니까 거의 한 11년 정도를 농구를 한 것 같아요.
근데 왜 어떤 계기로 농구를 하게 됐어요?
저희 센터에 이석산 센터장님이라고 전에 계시던 센터장님이 제가 이제 운동을 너무 좋아해서 같이 수영하는 겸 농구도 같이 해보는 게 어떠냐라고 하셔가지고 농구를 시작하게 됐어요.
음, 네네. 음. 어, 그 맡은 포지션이 어떤
저는 올라운더라서 가드도 보고 슈팅 가드도 보고 포워드도 보고 센터도 봐요.
팀 구성이 어떻게 되죠? 발달장애인 농구.
그러니까 발달장애인 쪽으로 이렇게 팀이 구성되고 저도 확실히 어떻게 구성되는지 모르겠어요.
네. 보니까 다른 선생님들도 이렇게 비장애 선생님들도 같이 섞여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네. 네. 그건 unified 대회라고 일반인들과 장애인들이 같이 합을 맞춰서 농구할 수 있게끔 그걸 만들어가지고 같이 연습도 하고 같이 게임도 하고 하는 것 같아요.
네. 아, 그게 세계 대회는 그런 식으로 하죠.
네, 세계 대회는 그런 식으로.
국내 대회는 어떻게 하는 거죠?
국내 대회도 똑같이 하는데 이게 딴 나라에 비해서 우리나라가 너무 이게 그룹이 나눠져 있어서 딴 나라들은 잘하는 선수들이 많이 나오는데 저희 쪽은 이제 1그룹, 2그룹, 3그룹에서 1등한 팀이 그러니까 나올 수 있게끔 막 이렇게 좋은 취재로 돼 있어가지고 뭐 세계 대회도 많이 나갈 수 있게 된 것 같아요.
네. 네. 음. 본인이 장애가 있다라는 거를 알게 된 건 언제예요?
어렸을 때 이제 장애 판정을 받으면서 아, 그때 이제 장애가 있구나 라는 걸 알게 됐죠.
근데 다르다라고 느꼈던 게 있었어요?
뭐 이제 제가 공부를 하고 했는데 성적이 많이 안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정답을 아는데 이것도 맞는 것 같고 저것도 맞는 것 같은데, 그러니까 제가 맞히는 문제는 항상 다 틀린 거예요. 그때부터 이제 아, 난 뭐지? 내가 공부해도 안 되는구나. 그러니까 이제 운동 쪽으로 가자 라고 해서 이제 운동 쪽으로만 이제 시작하게 된 거죠.
그때가 중학교 2학년.
네. 초등학교 때도 그랬고 이제 정답이 이게 맞는 것 같은데 하면서도 이제 제가 맞힌 문제는, 제가 찍은 문제는 이제 아니다, 틀렸다. 이제 거기서부터 이제 아, 나는 이제, 그러니까 그때도 이제 운동을 잘하고 있었기 때문에 아, 이제 공부는 아니다, 이제 운동으로 하자 라고 해서 이제 공부 안 하고 운동만 한 것 같아요.
지금 가족 관계가 어떻게 되죠?
엄마, 아빠, 형, 저 이렇게 4명이에요.
아버지나 부모님은 그 운동하는 거에 대해서 뭐라고 생각하세요?
저희 어머니, 아버지도 같이 운동을 하셔서, 그러니까 저희 어머니, 아버지도 그 전국체전도 많이 나가시고 이제 세계대회도 많이 나가시는 분들이라서 그러니까 그 운동신경을 다 물려받은 것 같아요.
어, 음. 아, 그래요?
네.
어머님도 운동을 하세요?
네.
어떤 운동?
저희 어머니 달리기 하셨어요.
달리기.
네.
아버님.
아버님은 막 역도도 하시고 축구도 하시고,
와. 형은
형은 태권도 하고 저랑 같이 이제, 그러니까 일반으로는 태권도를 했고 저랑 같이 이제 농구를 같이 하다가 몸이 많이 안 좋아져가지고 지금은 쉬고 있어요.
아, 아버님, 어머님도 장애가 있어요?
네. 어머니 아버지도 장애가 있어가지고 이제 장애인 쪽으로 이제 대회 나가셔가지고 금메달도 많이 따시고 하셨죠, 어머니는.
응. 음. 조금 본인을 좀 자랑하고자 하면 혹시 상은 어떤 상들을 좀 받아봤어요?
전국체전 금메달도 많이 받아봤고, 그러니까 그게 제일 좋은 상이죠.
어.
전국체전 금메달.
금메달을 많이 받아봤다는 거는 전국체전을 몇 번 우승을 하신 거예요?
네. 지금 4연승 정도 하고 있어요.
아, 계속 지금 연승인 거는 4년 동안 계속 1등을 했다는 거죠.
네, 4년 동안 지금 계속 1등 하고 있어요.
금메달을. 농구를 하다가 열이 받아서 나갔지.
아, 네. 아, 그때 형이 많이 미숙하지 않아가지고 저랑 같이 그때는 많이 그랬죠. 네, 지금은 많이 마음 부여잡고 그런 일 그렇게 하지 않으려고 많이 노력하고 막 그렇게 하죠.
가장 많이 득점한 포인트가 어느 정도예요?
40점은 하지 않았을까요?
아, 기억 안 나요?
네, 막 카드 많이 넣어가지고 기억이 잘 안 나요.
거기도 주변에 선생님들이랑 야, 너 몇 점 넣었어? 이렇게 했을 텐데.
근데 막 그렇게 막 이게 저가 이제 저번에 혼났었어요, 한번.
어서.
이제 팀 게임인데 너무 혼자 득점을 많이 해서 이제 제가 막 자랑식으로 얘기를 했었거든요. 제가 막 40점 많이 넣었으면 40점 넣지 않았을까요? 라고 얘기를 했다가 한번 대도 혼난 적이 있어가지고 저도 막 그런 거 막 득점한 거에 대해서 막 자랑하고 막 싶고 막 그렇진 않아요.
농구 선수들 되게 멋있는 동작들하고 막 이렇게 그런 것도 좀 하나요?
네. 근데 그런 거를 하지 말라고 하셔가지고, 그러니까 상대방을 뭔가 얕보는 느낌이 얕본다는 생각이 들어서 저는 그렇게 안 하고 점수가 벌어져도 최대한 열심히 상대방 얕보지 않고 열심히 하려고 해요.
그럼 앞으로 좀 계획은 어떤 계획을 가지고 있어요?
일단 몸을 더 좋게 만들어서
지금 좋은데요. <laughs>
그 덩크를 한번 해보고 싶어요. 그러니까 그게 최대의 목표예요.
덩크 못 하세요?
네, 아직 링은 다는데 덩크를 아직 못해서 좀 더 몸을 만들어서 이제 덩크까지 시도해보는 게 저의 마지막 꿈이에요.